아마 여기서 지금 누적 금액이 1억 이상은 나왔을 겁니다. 수익금 신청 부분 봐서 보면은 자, 이게 뽑은 것들이 있거든요. 쭉 보면은 뭐 1,000만원, 1,000만원, 1,000만원 뭐 이런 식으로 950만원, 뭐 12월 달에. 네, 안녕하세요. 선한부자 오가닉입니다. 오늘은 이 워드프레스로 글쓰기 말고 더 추가로 수익을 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어떤 거냐? 바로 제휴 마케팅입니다. 제휴 마케팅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짧게 조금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은 마케팅이라는 걸 대신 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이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저희가 상품을 뭔가 팔고 싶어요. 장사를 하고 싶고 뭔가 사업을 하고 싶은데 저희가 마땅히 가지고 있는 아이템이 없습니다. 뭔가 팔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팔 수 있는 거를 딴 데서 제공을 해주고 저희는 그 판매에 대한 수수료나 아니면 마케팅, 홍보에 대한 건당의 그런 수당을 받는 것을 제휴 마케팅이라고 해요. 조금 더 쉽게 얘기 드린다고 하면은 그쪽에서 영업을 다 해주고 저희는 글만 쓰면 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애드센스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이걸 하면은 추가로 수익을 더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이 애드센스로 먼저 시작을 했다가 어느 정도 수익이 나면서 제휴 마케팅을 했었는데요. 월 100만원 정도 수익이 났을 때쯤부터 정확히 공부를 했고 그 전부터 이런 제휴 마케팅이라는 게 있어서 나중엔 좀 꼭 해야겠다 보니까 저것만으로도 뭐 1,000만원, 한 달에 100만원 자동화 수익을 만들어내시네 라는 걸 생각해서 미리미리 공부를 했었습니다. 저번 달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는 좀 비수기긴 했는데요. 그래도 저는 이 제휴 마케팅만으로도 이 400만원 정도 저번 달에는 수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조금씩 해나가신다면 충분히 이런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소개를 드려봤고요. 그러면 이런 제휴 마케팅이 뭔지 궁금하시잖아요. 이 제휴 마케팅 같은 경우는 이런 사이트들이 있습니다. 뭐 DB팩토리라든가 아니면은 뭐 구글에다 마켓클럽이라고 검색하셔도 나오고 이런 사이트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아니면은 제휴 마케팅 사이트라고만 검색하셔도 좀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DB센스, 애드미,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런 사이트들이 있으니까 여러 데를 다 가입을 해보고 자기에게 맞는 거를 선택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기에게 맞는 걸 어떻게 선택하느냐, 그러니까 보시면은 디자인적이라든가 아니면은 단가 같은 게 조금씩 달라요. 들어가서 뭐 회원가입하시고 내가 하고 싶은 아이템이 있느냐, 나는 뭔가 장기 렌트에 대해 쓰고 싶어. 근데 장기 렌트가 여기 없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 장기 렌트가 있는 데를 가가지고 검색을 하고 해주는 거죠. 나는 임플란트에 대해 하고 싶어 라고 하면은 임플란트 주제가 있는 데에 가서 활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활동을 하다 보면 여기 대표님이랑 친해지거든요.
음.
그러면 와가지고 따로 또 챙겨주시기도 합니다.
어, 해보니까 저도 해봤거든요.
네, 이거는 네.
생각보다 이거 DB 쓰는 사람들이 거의 없더라고요.
DB 쓰는 사람 엄청 많습니다.
저만 안 되는 거.
아, 네.
<laughs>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하루에 50개씩 막 등록되기도 하고 하거든요. 네, 하루에 50개 등록되기도 하고, 뭐 진짜 제대로 한다고 하면은 뭐 이제 막 시작하신다 해도 하루에 1개에서 5개 정도는 충분히 얻어가실 수 있지 않을까.
어, 어,
근데 하루에 하나에 5개가 어느 정도 금액이냐 보시면은 제가 장기 렌트나 그런 걸 많이 하거든요.
어, 네.
보시면은 캠페인 눌러서 보면은 여기에 IM카라고 있어요. 뭐 이런 장기 렌트카. 장기 렌트카 같은 경우에는 뭐 2만원 정도 생각해도 되겠죠.
아, 3만 원이네. 예.
그쵸? 3만원 정도? 저는 약간 좀 보수적으로 생각을 해요. 뭐 세금도 있겠지, 뭐 비용 나가는 거 서버비 있겠지.
어, 아,
그러면 대충 뭐 2만원 정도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
어,
그리고 이걸 신청한다고 해서 다 되는 게 아닙니다. 만약에 전화를 딱 했는데 사람들이 제가 안 했어요, 막 이런 사람도 있어요. 뭐 여러분들 중에서도 있겠죠.
음,
막 신청은 했죠. 깜빡해가지고 저 안 했는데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확정률이라는 게 있는 겁니다. 아, 대충 이거에 90% 정도를 하는 거죠.
아,
그러면은 2만 원에 90%면은 어느 정도죠? 90% 하면 18,000원 정도가 나에게 들어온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해서 아, 그러면은 사람들이 하나 들어올 때마다 이제 나에게 수익이 18,000원 정도 들어오겠구나. 좀 더 보수적으로 생각해서 15,000원으로 생각을 하는 거죠.
음,
더 적게 들어오는 것보다 많이 들어오는 게 기분 좋잖아요.
네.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거죠, 저는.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주고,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입력폼 퍼가기라는 게 있어요. 이 입력폼 퍼가기를 가져가거나 아니면 링크 가져가기를 통해서 이 링크를 붙여 넣어 보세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랜딩 페이지라는 게 나옵니다. 사이트가 꾸며진 게. 저희가 이런 거 만드는 능력 없잖아요. 솔직히 처음부터 어렵잖아요.
어렵죠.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걸 저희는 활용을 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미 다 만들어진 거에서 사람들이 쭉 내리다가 뭔가 관심 있네? 상담 받아볼까? 라고 해서 견적 문의 눌러서 여기다가 견적 신청을 하면은 이제 저에게 수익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
음.
네.
약간 그런 쿠팡 파트너스 같은.
약간 그런 거죠. 쿠팡 파트너스는 이제 CPS라고 해서 구매당 3%를 주는 거고, 이거는 신청당 주는 거예요.
어, 예.
그러다가 이제 여기서 막 저희가 잘하게 됐어요. 그럼 이 업체랑 뭔가 조인이 될 수도 있고, 그러면은 그 업체랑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딜을 좀 하는 거죠. 영업을. 저희가 이거 신청당 이렇게 줬는데 계약건당 주세요. 약간 이런 식으로 사업을 조금씩 넓혀가는 겁니다.
음,
그래서 처음에 애드센스를 하다가 제휴 마케팅을 해야 되는 이유가 이런 부분에 있는 거예요.
음,
애드센스는 저희가 열심히 해가지고 뭐 1,000만 원, 2,000만 원 낼 수 있어요. 근데 구글이랑 딜을 할 수 없잖아요.
음,
근데 제휴 마케팅은 이런 딜이 좀 가능해가지고 저희가 확장을 해나갈 수 있다. 저희가 성장 가능성이 좀 더 있다라는 점이 있는 거죠.
음,
계속 얘기하는 건 온라인 비즈니스를 하고 있다. 이 온라인에다가 사람들을 끌고 와서 어떤 걸 팔 것이냐를 저희가 선택을 하는 거예요. 거기에 있어서 처음에는 애드센스라는 거, 그냥 승인만 받아서 글만 쓰면 되는 거, 쉽게 시작할 수 있는 걸 하다가 나는 이제 글 쓰는 게 좀 잘하는 것 같아.
음,
좀 어느 정도 글 쓰는데 두려움이 없어졌어 라고 생각하면은 그때부터 사람들을 설득하는 글쓰기를 좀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부터 제휴 마케팅이라는 걸 하게 되면은 접수가 안 되니까 힘이 빠져요. 다만 애드센스로 테스트를 해가지고 뭐 클릭률을 높여본다든가 수익을 좀 더 높이는 데 집중해보면서 이걸로 넘어오는 겁니다.
음.
애드센스 자리에다가 이거 하나 넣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이것도 수익도 같이 얻어갈 수가 있게 되는 거겠죠.
아, 그러면 약간 여러 개를 좀 깔아놓고 뭐 제휴 마케팅이 걸려도 되고 애드센스가 걸려도 되고.
네, 맞습니다. 그쵸, 그쵸, 그쵸.
근데 단가가 제휴 마케팅이 좀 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높아 보이는데 맞죠?
네, 세죠. 그 이유가 애드센스는 클릭만 하면 돈을 주는 거고, 이건 사람들을 좀 더 설득해서 신청까지 시켜야 되는 고관여라 그래요.
어,
관여를 좀 더 많이 해야 된다, 사람들의 설득을 더 많이 시켜야 된다라고 해서 이 정도 금액을 주는 거죠.
아,
그래서 이렇게 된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이 저는 이제 제휴 마케팅 사이트를 안 하고 직접적으로 조인을 해서 하고 있거든요.
예.
옛날 수익금을 좀 보여드려 볼까요? 그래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뭐 취소도 있고 테스트 한 것들이 있고 해가지고 확정만 보시면은 뭐 이런 식으로 확정해가지고 한 건당 48,000원, 40,800원, 뭐 20,000원 이런 식으로 뭐 쭉 여러 가지를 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언제부터 했냐? 이 19년도 12월 달부터 이 사이트를 썼고요.
19년도부터.
그 전에는 다른 사이트를 썼어요. 저는 이 사이트에서 처음에 많이 했었거든요. 아마 여기서 지금 누적 금액이 1억 이상은 나왔을 겁니다. 수익금 신청 부분 봐서 보면은 자, 이게 뽑은 것들이 있거든요. 쭉 보면은 뭐 1,000만 원, 1,000만 원, 1,000만 원 뭐 이런 식으로 950만 원, 뭐 12월 달에 그렇게 하다가 지금은 이제 따로 하고 있어가지고 5월 달에 마지막 4월 달에 500만 원 이런 식으로.
이번 연도네요.
네, 이번 연도죠. 계속 하고 있어요. 저는 계속 하고 있는 것만 말씀드립니다. 마지막에 보면은 저는 이제 19년도 6월 14일 날에 첫 입금으로 29,000원 받았네요.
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시작하는 겁니다. 저가 애드센스를 100만 원 달성했을 때 이때부터 첫 수익이 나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그 전부터 계속 하긴 했고 뭔가 했는데 수익이 안 났었죠.
음,
이런 식으로 조금씩 키워가면 돼요.
네.
네.
그럼 이제 어떻게 쓰는지 좀 알려주세요.
<laughs> 네. 어떻게 쓰냐면, 네, 글을 쓰는 거는 비슷합니다.
<laughs>
일단은 내가 어떤 글을 써야 되는지, 애드센스도 내가 어떤 주제를 잡고 어떤 글을 쓸지 잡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키워드 찾는 게 좀 더 쉬워요. 여기는 이미 정해져 있거든요.
음,
내가 무언가 내가 무엇을 팔 건지, 내가 어떤 글을 쓸 건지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시면 뭐 싱크퓨어라고 해서 음식물 처리기 같은 게 있으면 음식물 처리기에 대한 글을 써야겠다 라고 해서 키워드를 잡으면 되고, 뭐 자격증 같은 경우 노인 심리 상담사라고 있으면은 연관 검색 같은 거 해보는 거예요.
음,
노인 심리 상담사 자격증 하면은 취득 방법, 시험, 비용 이런 키워드를 잡아서 글만 쓰면 되는 거죠.
음.
그러면 내가 뭘 써야 될지 고민이 좀 덜해지는 겁니다.
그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단가 높은 게 있고 적은 게 있잖아요.
네네네.
그냥 다 쓰세요? 아니면은 단가 높은 걸로 그냥 타겟팅을 해가지고 딱딱딱 쓰세요?
처음에는 단가 높은 이유가 있어요. 이 단가 높은 이유는 사람들이 좀 더 설득을 많이 되는 거.
거예요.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뭔가 뼈에다가 진짜 수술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런 건 고민하고 선택하는데 오래 걸리죠. 근데 자격증 따볼까?
아,
라고 생각한 건 좀 더 수월하죠. 그래서 처음에는 전 단가를 낮은 거부터 해가지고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경험을 쌓는 느낌.
경험을 쌓아오는 거죠.
아,
저희가 처음에 사회초년생에도 연봉이 낮듯이 경험을 쌓아가면서 여러분들의 그런 걸 단가를 높여가는 거죠.
음, 음,
저도 처음에 이 6,000원, 4,000원부터 시작했어요. 4,000원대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6,000원, 7,000원, 10,000원, 40,000원. 지금 한 건당 40,000원 정도씩 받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겁니다.
음.
자, 그러면은 여기서 좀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어,
어떤 게 뭐냐, 제가 단가 낮은 것부터 시작해야 된다 그래서 단가 너무 낮은 거 있어요. 1,600원짜리. 이런 것들은 이게 어떤 건지 좀 확인하고 이게 내가 노출을 시킬 수 있는가 보면은 뭐 싸다 파일이라고 적혀있는데 이거는 하드 옛날에 다운로드 받던 그런 거잖아요. 이런 것들은 구글 노출이 쉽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좀 패스를 하는 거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좀 자격증 같은 거 좀 먼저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군무원 어떠세요?
군무원 좋죠. 군무원. 단가 자격증 중에서도 그리고 군무원이랑 공무원에 대한 타겟 니즈가 많을 거잖아요.
네. 어,
그러면은 구급 공무원 이거 해볼까요?
예.
그러면 보실 때 여기서 어떤 거를 해야 되는지 나와 있어요. 타겟 나이 제한 20에서 40대까지 잡아라 라고 하고 추천 키워드까지 주네요. 이거는 오, 좋은데요? 그럼 군무원 이런 것들 같이 적어보는 거죠.
음,
이런 거 같이 적어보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이런 걸 적어보겠습니다. 군무원 자격증. 저도 처음 써보는 거라 좀 떨리긴 하는데요. 네, 제가 항상 하던 방식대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
자, 새로 추가해서 일단 키워드를 찾아야겠죠? 키워드. 여기에서 준 키워드를 하나씩 구글에다 검색을 해봅니다. 자, 국방부 국무원, 국무원 7급, 국무원, 군무원 시험, 9급 군무원 시험. 군무원이라고 한번 연관 검색을 찾아볼게요. 사람들이 어떤 검색을 하나.
네.
군무원, 군무원 합격 예측, 채용, 시험, 일정, 장소, 과목 이런 거 정보성 줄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일정, 접수, 과목 이런 거 하면 될 것 같아요. 문제. 그러면은 저는 키워드를 이거 적겠습니다. 자, 살짝 옆에다 띄워놓고 키워드를 봐야 되니까 공무원 시험 일정, 시험 띄고 한번 띄는 거랑 이거랑 달라요. 띄고 연관 검색어로 봐야겠네요.
군무원 시험 접수 및 과목, 시험 과목, 그 다음에 어떤 게 있었죠? 과목 일정 및 일정 확인하기. 네, 이런 식으로 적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고유 주소 같은 것도 너무 길면 안 되거든요.
음,
저희가 꼭 메인으로 잡고 싶은 키워드, 저는 시험 접수를 메인으로 생각하고 글을 써볼게요. 그래서 군무원 시험 접수 이렇게 해서 잘라줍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도 맨 밑에 포커스 키워드라고 있어요.
음,
포커스 키워드도 군무원 시험 접수 넣어주고 snippet 편집 버튼 눌러서 여기도 똑같이 공무원 시험 접수 및 시험 과목을 확인해 보세요. 이렇게 적어줍니다. 간략하게 조금 적어줄게요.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이제 이미지나 사람들을 설득하는 게 있어야 돼요. 글로만 너무 있는 것보다는 이미지가 있는 게 사람들이 한눈에 잘 들어오고 가독성도 좋고 설득이 잘 된단 말이죠.
음, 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미리 캔버스 들어가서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일단 바로 시작하기 버튼 눌러줄게요. 하고 여기 사이즈를 저희가 썸네일을 만드는 게 아니에요. 이번엔 썸네일을 만드는 게 아니라 좀 긴 거. 저희 뭔가 구매할 때 상세 페이지라 그러죠.
어,
그 상세 페이지 같은 걸 만들어주는 겁니다. 설득할 수 있도록. 그래서 웹포스터에서 세로형 클릭해서 이렇게 들어와 주세요. 그럼 이렇게 세로로 맞춰지게 되거든요.
네.
여기서 저희가 할 주제, 군무원을 일단 검색해 볼게요. 군무원 나올지 모르겠어요. 군무원은 안 나오는데 그러면은 자격증,
아니면 공무원 어떠세요?
공무원 좋습니다. 공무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볼게요. 공무원 하나 눌러볼게요. 하나 눌러봤을 때 내 이름은 취준생 이러면은 저는 이 뒤에 부분, 이 이미지를 군인으로 좀 바꿔주면 좋겠네요.
어, 그쵸.
그쵸? 요거 부분을 지우고 요소에서 군인 하고 사진에서 군인 검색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군인 같은 거 나온단 말이죠. 그러면 이렇게 왕관 있는 건 유료 버전이고 왕관 없는 걸로 이렇게 클릭해서 끌어 넣어서 넣어줍니다. 뭔가 오, 괜찮아 보이죠?
오, 괜찮은데요? 오,
이런 식으로 제가 디자인 잘 진짜 못하거든요. 디자인 못해도 이런 식으로 조금씩 꾸며봅니다. 네, 글자 색깔 약간 깜장색?
어,
너무 어둡나요? 잘 보이는 색깔 약간 눈에 잘 띄도록 하고, 네, 외곽선도 한번 넣어줘 보고, 그러면은 여기다가 구급 공무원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저 지금 대충 만드는 겁니다.
너무 안 보이는데.
너무 안 보이나요?
폰트.
폰트를 좀 굵게 하고 사이즈도 좀 높여볼까요?
네.
네. 사이즈 말고 여기서 글씨체도 좀 잘 보이는 걸로 바꿔주면 되겠네요. 두껍게.
음, 훨씬 잘 보이네.
아까보다 낫네요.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취업 준비의 모든 것도 군무원 준비의 모든 것 이런 식으로 적어주면 되겠죠. 여기도 군무원 준비 이번에 끝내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런 부분 굳이 없어도 된다 생각하는 부분은 잘라주셔도 돼요. 굳이 잘라서 이번에 끝내자 하고, 가끔 여기서 보면은 혜택 같은 게 있어요. 뭐 혜택 같은 게 어떤 게 있느냐 보시면은 서비스 특장점 이런 것들을 여기다 같이 적어주는 거죠. 합격 시 명절 휴가비 지원 뭐 이런 것들 적어주고, 아니면 링크 가져가기 눌러서 보시면은 이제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어떤 것들을 써야 될지 이걸 체크를 하고 써주는 겁니다.
음,
저희가 글 쓸 때 뭔가 자료 찾는데도 시간 오래 걸리거든요.
예.
이미 찾아져 있고 어떤 게 써라 라고 알려줘요. 이런 걸 알려주는 이유는 여기서도 우리가 접수가 돼야 여기도 같이 윈윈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알려줘요.
어, 그죠, 그죠.
최대한 많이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이미지를 뭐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만 쓰는 게 아니라 좀 내가 이걸 신청했을 때 어떤 걸 얻을 수 있는가 같은 것도 적어주는 거예요.
음,
그런 걸 USP라고 하거든요.
어,
네. 이런 식으로 복사해서 군무원 합격 시 명절 휴가비 지원 막 이런 느낌의, 제가 정확하게 적은 건 아니지만 정확한 것들을 좀 적어주는 겁니다.
음,
사진 다운로드 받으면 해야 될 게 있죠? 구글에다가 pg2 webp 라고 검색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사진을 넣어서 변형을 해줍니다. 네, 변환한 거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와가지고 여기다가 넣어주세요. 여기다가 이미지를 넣어줍니다. 사람들 좀 설득할 수 있도록 붙여넣고 원 삽입하기 하고, 너무 사이즈 작죠?
네.
여기 보통 크기 말고 최대 크기 해서 업데이트 하면은 엄청 크게 보이죠?
근데 좀 궁금한 게 이 사진 넣는다고 사람들이 관심도가 높아지는 거예요?
네. 네. 이 사진만으로는 안 되죠. 그쵸? 이 사진만으로는 안 되고 딱 사람들이 딱 들어왔을 때 이런 문구들을 보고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음,
이번에 끝내자. 합격 시 명절 휴가비 뭔가 된대. 그러면 나 지금 좀 더 알아볼까 하고 밑에다가 거기에 대한 설득하는 글들을 쓰는 겁니다.
음,
이걸 왜 해야 되는지, 지금 내가 왜 지금 신청을 해야 되는지. 이미 군무원이라고 검색해서 들어온 사람들은 검색했을 때 관심이 있는 게 있는 거예요.
음,
신청, 시험 접수랑 시험 과목에 대해서 알고 싶은 거죠.
음,
그러면은 이런 것들을 여기다 같이 적어줍니다. 9급 군무원 시험 접수, 그 다음에 9급 군무원 시험 과목, 이런 식으로 한 3개 정도 만들어주면 좋거든요. 일정 확인, 9급 <laughs> 군무원 시험 일정, 이런 식으로 하고, 이것도 문단에서 문단으로 바꿔주세요.
음,
문단으로 이렇게 바꿔주시고 엔터, 엔터, 엔터. 그리고 중간중간에 시험 접수에 대해서 버튼을 만들어서 거기다가 이 제휴마케팅 링크를 넣어주셔도 되고요.
아,
아니면 좀 더 여기서 꾸며가지고 만드는 거예요. 좀 더 사람들을 설득할 수 있는 페이지들. 그러니까 두 가지로 나누는 거죠. 이거는 사람들이 궁금해서 들어온 사람들인 거예요.
음,
궁금해서 들어온 잠재 고객이라고 할게요.
음,
잠재 고객들이 아, 접수 어떻게 하지? 시험 과목은 뭐지? 라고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볼 거고, 여기다가 시험 접수라고 했을 때 들어가면은 지금 접수해야 되는 걸 좀 더 이미지 형식으로만 돼 있는 거, 노출 형식 말고 설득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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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는 글을 내 페이지로 옮겨주는 겁니다.
음, 아, 어,
그러면 그런 신청할 때 접수율이 높아지거든요. 그런 식으로 하는 전략도 있고, 여러분들이 글을 쓸 때 난 어떻게 설득을 할 건가라는 전략을 생각하고 써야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뭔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진짜 제대로 각 잡고 전략을 짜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라고 예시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시험 접수는 확인을 해야겠죠? 언제 하는지 저희 검색한 거. 그래서 군무원 시험 접수, 군무원 채용 관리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시험 일정 같은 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이런 거 보고 체크해서 써주는 겁니다. 원서 접수, 9급 군무원 시험 접수를 하시려면, 온라인으로 간편하게 군무원 시험 접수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적어주고요. 지금 신청 시 어떤 혜택을 받아갈 수 있느냐, 고객 혜택 이벤트 있죠. 시험 안내 및 기출문제를 제공해준대요. 기출문제를 준다고? 그러면은 여기서 설득을 한번 한 거죠. 지금 시험 접수를 확인하시면, 지금 시험 접수를 확인하시면 기출문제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하고 사람들이 바로 접수를 할 수 있도록 그런 폼을 넣어볼게요.
음,
저는 폼이라고 일단 넣어두고 여기 와서 여기 입력폼 가져가기 있었죠? 이 입력폼 가져가기를 클릭해주세요. 그러면은 복사되었다고 하거든요. 이거를 다시 와가지고 텍스트 HTML 모드로 들어간 다음에 여기다가 붙여 넣어 주시고 오면은 이런 식으로 생기게 돼요. 그럼 사람들이 이렇게 뭔가 알아봐요. 당연히 좀 더 설득하는 글들을 더 많이 써야겠죠. 설득하는 글들을 보고 공무원 시작하래. 지금 하면은 합격하면 명절 휴가비 같은 것도 준다고? 그러면서 설득이 좀 후킹이 됩니다. 내가 이거 지금 하고 싶다, 하고 싶다, 하고 싶다 했는데 마지막에 지금 하면 뭔가 쉽게 쉽게 합격하실 수 있도록 기출문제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라고 적혀있습니다. 좀 어려울까라는 생각이 고민이 들 때쯤에 아, 이렇게 뭔가 기출문제를 준다니까 좀 쉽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아니면 기출문제라도 받아볼까? 라고 하면서 여기다 이름을 적습니다. 오가닉 해서 1, 2, 3, 4 전화번호 적고 나이 뭐 적고. 네. 그런데 이 나이도 그 사람마다 접수해야 되는 나이대 있었죠? 20에서 40대 이 안에 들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럼 40대 이상 접수하면 카운팅이 안 되겠네요.
카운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20이라고 적어주고 저희가 직접 적으면 안 돼요. 직접 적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이 해야 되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
그래서 뭐 통화 시간대 이렇게 적고 기타 문의 적고 체크한 다음에 신청 누르면은 이제 넘어가게 돼요.
음.
제가는 일단 테스트라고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테스트. 그래서 상담 신청하겠습니까? 하고 넘어가거든요.
네.
네, 일단은 공개하고 보여드려야겠네요. 공개하고 실제로 어떻게 접수가 이루어지는지 딱 이렇게 쭉 보고 테스트 적어주고 번호 접수 완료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뜨면은 이제 사람들이 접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딱 사이트에 구급공무원 대기라고 찍히죠. 그러면은 어디서 언제 신청했는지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어디서 신청했는지. 그러면 이제 이분한테 전화가 가는 거죠. <laughs> 그런 식으로 전화하고 나서 이제 오케이 제가 했어요. 받아보고 싶어요 하면은 저희에게 수익금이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냥 깔아두기만 하면은 자동화 수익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수익을 하나 더 얻어가는 겁니다. 애드센스 어차피 글 쓸 거에서. 이 워드프레스로 추가 수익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았는데요. 어차피 애드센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이것도 함께 챙겨가셔서 추가로 수익 얻어가시고 더 나은 삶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런 걸 하실 때는 여러분들의 성장을 위해서 마케팅 책 같은 거 좀 많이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카피라이팅 책이라든가 무기가 되는 스토리라든가 그런 책들을 많이 읽으시면서 한 발 한 발 성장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선한 댓글까지 해서 모두 선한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